현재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이 일본을 거쳐 한국에 와서 앞으로 한중관계나 국제관계 등에 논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 가운데 왕이 부장이 한 행동과 중국 당국의 한국에 대한 조치까지 다양한 면들이 한국에서는 적지 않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이 사실상 한국을 차단한 게 아닌가 하는 의견이 나올 정도로 당황스러운 국면이 나오고 있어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인 입국을 매우 까다롭게 해놨다고 하는데요. 우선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은 일본에 방문해 경제 문제 등을 논했고 한국으로 방문했습니다. 중국은 어제자로 바이든 정부의 등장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시진핑 주석이 축하 전화를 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중국은 한국과 일본의 적극적인 외교 협력을 추구하면서 미국에 대비하는 것이죠. 그런데 시진핑 국가주석이 말로는 바이든을 환영하고 협력하자는 메시지를 띄우지만 꼭 그렇지는 않은데요. 일본에서 왕이 외교부장이 보인 태도는 중국과 일본 간의 더 잦은 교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하면서도 스가 총리에게도 센카쿠 문제에 대해서 명확하게 일본 어부들은 침범해서는 안 된다고 일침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중국이 동북아시아에서 자신들의 주장을 관철시키고 미국에 대항하겠다는 뜻입니다. 중국은 미국의 비투 폭격기를 그대로 본딴 에이치 이십 폭격기를 선보이겠다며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이 폭격기는 하와이까지 날아가서 미국의 함대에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는 의견을 내고 있는 것이죠. 중국의 군사 전문가 숭중핑은 에이치 이십이 중국의 핵심 삼 대 전력이라며 미국까지 날아가도록 설계했다면서 앞으로 점점 더 미국과 중국의 태평양 패권 싸움에 불을 붙일 것으로 예상되는 말을 전한 바 있습니다. 당초 왕이 외교부장은 한국과 일본 등에 다소 저자세로 나오지 않겠냐는 일각의 추측과는 전혀 다르게 행동했습니다. 지난 팔월에 양제츠 부장이 부산에 방문했을 때만 하더라도 반드시 시진핑 국가주석이 방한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만 왕이 부장은 오늘 그러한 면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부정하는 언급을 해서 논란이 되는 것입니다. 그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방한에 대해 여건이 성숙하자마자 방문이 성사될 수 있으리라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왕 부장은 이날 외교부 청사에서 강경화 장관과 회담을 마친 뒤 기자들과 만나 지금 양측이 해야 하는 것은 방문의 여건을 조성하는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왕 부장은 방문의 여건에 대해 구체적으로 묻자 기자들이 쓴 마스크를 가리키면서 코로나십구가 통제돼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왕이 외교부장의 말과 더불어 중국에서 일어난 조치가 한국인들을 자극한 것이죠. 게다가 왕이 외교부장은 강경화 장관과 한중 외교회담을 가는 자리에서 이십 분이나 지각해서 논란이 됐습니다. 물론 실수나 어떤 이유에서 그럴 수는 있지만 코로나 이후 한국에서 오랜만에 이뤄진 회담의 성격을 볼 때 이렇게 지각을 했다는 것은 다소 무시하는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을 받는다는 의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누리꾼들은 코로나 통제를 언급한 왕이 부장은 최근 한국이 코로나가 확산세로 접어들자 하는 말이라면서 마치 시진핑 국가주석이 못 오는 것을 한국에 코로나가 퍼지는 것이 그 원인이라 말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코로나 초기에 한국이 중국으로부터 코로나가 유입되어 온 국민이 고생했다는 것을 떠올리면 황당한 것이죠. 또한 전 세계의 많은 국가들이 여전히 코로나의 책임은 중국이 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중국에서 한국이 코로나가 통제되어야 국가주석이 방한이 가능하다는 이야기는 적반하장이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이런 식의 언행을 자주 해왔었는데 지난 이월에 신천지발 확진자가 폭증하고 당시에 중국은 우한의 확진자가 줄어드는 추세로 가자 오히려 한국은 코로나 방역에 신경 쓰라는 황당한 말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이러한 행동은 한국이 코로나가 심한데 국가주석이 올 수 있겠냐 이런 뜻인 것이죠. 게다가 현재 중국의 코로나 상황이 과연 안전하냐는 것인데요. 현재 중국에서 한국으로 유입되는 중국인들 중에 계속해서 확진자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본토 확진자가 제로라고 코로나 탈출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으로 입국하는 사람들 중에서 계속해서 코로나 확진자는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중국 상하이 푸동공항에서는 지난주 삼 일간 확진자가 세 명이나 발생하며 중국 당국을 긴장시키는 상황입니다. 상하이뿐만 아니라 항구 도시 텐진, 네이멍구 자치구, 국경도시 만저우리 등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나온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중국은 인구가 많은 만큼 무증상 감염자들이 생각보다 매우 많으며 현재 증상이 심한 감염자가 나오더라도 숨죽이며 최대한 조용하게 처리하고 있다는 의견을 보입니다. 또한 이미 중국은 코로나 감염이 중국에서 시작된 게 아니라 외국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계속해서 해외에서 수입된 냉동식품에서 코로나가 발견되었다면서 해외 책임론을 거론합니다. 중국 글로벌 타임스는 지난 유월 이후 중국에 들어온 브라질산 소고기, 독일산 족발, 사우디산 새우 등 냉동식품 포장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잇따라 확인됐다면서 지난해 말 우한 화난 수산시장에서 처음 발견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외국에서 왔을 수 있다는 추측을 다시 불러일으켰다고 십칠일 보도했습니다. 특히 코로나 발원지로 여겨지는 우한의 화난 수산시장에서 외국 냉동식품도 팔았다면서 그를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이 점을 근거로 베이징대 제일 병원의 호흡기 전문가 왕광판은 우한의 코로나십구가 수입 냉동식품에서 비롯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양잔추 우한대학 바이러스 연구소 교수는 전에 바이러스를 추적할 때 중간 숙주 동물을 찾으려 했지만 이제는 우한의 발병이 감염된 사람이나 오염된 식품에서 시작했는지도 다시 살펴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외교부도 자국 전문가들의 주장에 힘을 실었습니다. 자오리젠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국제적으로 코로나십구의 발생 시간과 장소에 대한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다면서 이는 바이러스의 근원지를 찾는 것이 복잡한 과학 문제라는 것을 다시 증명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최근 중국은 코로나는 중국 탓이 아니라고 더 강조합니다. 중국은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 많은 나라들이 중국의 책임을 물어오고 외교적으로 고립되거나 지탄받는 등 코로나 책임론으로 우군 만들기가 갈수록 어려워지자 이와 같은 냉동식품이나 이탈리아 발원론을 강조한다 말합니다. 게다가 왕이 외교부장의 저러한 발언 뒤에 중국의 한국에 대한 조치는 더욱 당황스러운 면을 보여줍니다. 중국은 사실상 한국 입국을 막았다는 발표가 나온 겁니다. 내달부터 한국에서 중국으로 들어가려면 코로나십구에 걸리지 않았다는 것을 입증하는 유전자 증폭 피씨알 진단검사와 혈청검사 증명서를 함께 제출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육 일 주한 중국 대사관 등에 따르면 중국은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가 재유행함에 따라 해외 역유입 방지를 위해 내달 일 일부터 한국발 중국행 항공편의 중국 및 외국 국적 승객의 입국 규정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발 탑승 전 이틀 내로 코로나십구 유전자 증폭 피씨알 검사와 혈청 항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검사의 음성 증명서를 주한 중국 대사관 또는 총영사관에서 제출한 뒤 녹색 건강 코드를 신청해야 탑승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중국은 지난 십일 일부터 한국발 중국행 항공편 탑승객을 대상으로 국적과 관계없이 피씨알 검사 음성 확인서를 두 장 제출하도록 의무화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한국을 포함해 전 세계에서 다시 코로나십구가 기승을 부림에 따라 중국은 코로나십구 피씨알 검사만으로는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는 판단 아래 혈청 항체 검사까지 요구하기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중국 정부가 한국발 중국행 입국 규제를 강화함에 따라 앞으로 중국에 가려면 피씨알 및 혈청 항체 검사에다 중국 도착 후 이 주간 시설 격리와 별도 피씨알 검사 등을 받아야 하는 등 어려움이 커지게 됐습니다. 중국은 최근 삼성반도체의 전세계 등을 별다른 공지 없이 입국 거부한 바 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중국도 코로나가 심각할 것인데 한국의 일방적인 조치는 당황스럽다는 것입니다. 베이징 왕징의 한 교민은 지금도 한국에서 베이징에 오려면 비행기표가 구하기 쉽지 않고 도착해서도 이 주간 시설에 격리된 채 검사를 받아야 하는데 이제는 피씨알 검사에 혈청 항체 검사까지 받아야 비행기를 탈 수 있다고 하니 더욱 입국이 힘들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중국과 비즈니스를 하는 기업들은 앞으로 중국에 갈 때 더 많은 변수를 고려해야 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한국은 한국의 최고 대기업들이 중국에 입점해서 코로나 시대도 어렵게 사업을 이어나가고 있으며 중국의 지방경제를 비롯해서 적지 않은 도움이 되고 있으나 오히려 후대접을 받는 상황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중국은 여전히 한국에 대해서 별다른 양해 없이 거침없는 태도를 보이며 논란을 일으킵니다. 물론 바이든 시대를 맞아서 한국과 좀 더 협력의 제스처를 보내고는 있습니다만 경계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중국과 국경 분쟁을 겪고 있는 인도가 중국산 모바일 앱 마흔세 개에 대해 추가 금지 조치에 나서는 등 대중국 압박을 강화하고 있다. 인도 정부는 또 중국 통신 장비업체 화웨이와 제트티이의 오 세대 이동통신 네트워크 장비 도입도 차단할 것으로 알려졌다. 이십사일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인도 전자정보기술부는 이날 성명을 통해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알리바바의 알리익스프레스를 포함한 마흔세 개 중국산 앱의 인도 내 사용을 금지한다고 밝혔다. 전자정보기술부는 중국산 앱이 사용자 데이터를 무단 전송한다는 불만이 접수됐고 우리는 이 앱들이 사용자 정보를 빼돌린다는 확실한 증거를 갖고 있다고 금지 이유를 밝혔다.
이어 이는 인도의 주권과 국가안전, 공공질서를 위한 조치라고 덧붙였다. 인도는 지난 유월 국경 분쟁 지역인 히말라야 라다크 지역 갈완 계곡에서 인도군과 중국군이 난투극을 벌여 인도군 스무 명이 사망한 뒤 틱톡과 위챗 등 쉰아홉 개의 중국 앱 사용을 금지했다. 인도는 지난 팔월에는 중국 최대 검색엔진 앱인 바이두를 포함한 중국 앱 마흔일곱 개를 금지했고 구월 알리바바의 온라인 결제 서비스 알리페이를 포함한 중국 앱 백십팔 개에 대해 사용 금지령을 내렸다. 지금까지 네 차례에 걸쳐 이백칠십 개에 달하는 중국산 앱이 금지된 것이다. 여기에 화웨이 등에 대한 보이콧 움직임도 나타나고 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인도 당국이 자국 통신업체에 화웨이 오지 장비 도입 등에 협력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다고 전했다. 중국과 영국은 유럽에서 가장 많은 투자를 주고받은 우호적 관계에 있었지만 미국의 화웨이 견제 바람에 최근 아무 불편한 사이로 변하고 있다. 그럼에도 영국 정부는 오 세대 이동통신망 구축 사업에서 중국 통신 장비업체 화웨이 퇴출을 결정한 후 이번엔 아예 법으로 고위험업체를 배제하기로 했다. 대못을 박는 격이다. 절대 더는 받아주지 않겠다는 강력한 제스처다. 이십사일 에이에프피통신에 따르면 영국은 이날 고위험 공급업체를 국가통신 네트워크에서 금지할 수 있도록 정부의 권한을 부여하는 통신법을 내놨다. 현재 통신 사업자들은 독자적인 네트워크 보안 기준을 갖고 있지만 앞으로는 정부 지침에 따라 고위험업체로 인한 리스크를 관리해야 할 법적 의무가 부과된다. 이는 민간의 자율과 정부의 적당한 간섭으로 일관해오던 영국 정부가 이제 본격적인 가이드라인을 정하고 선을 넘은 기업에게는 법적 조치를 하겠다는 경고이다. 법적 조치 이후 중국의 보복 조치 여부 주목도. 이를 어기면 매출액의 십 퍼센트 또는 일일 십만 파운드의 벌금에 처할 수 있다. 또 방송, 통신 규제기관인 오프콤이 모니터링 및 평가를 수행할 예정이다. 법안은 자율 규제가 작동하지 않는 만큼 보다 나은 보안 실행을 장려하기 위한 것이라고 취지를 설명했다. 올리버 다우든 영국 디지털, 문화, 미디어, 체육부 장관은 이 획기적인 법안은 영국의 가장 엄격한 통신 안보 체제를 제공하는 한편 우리 네트워크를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행동을 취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설명했다. 다우든 장관은 만약 법안이 의회에서 통과되면 국가나 범죄자에 의한 적대적인 사이버 활동으로부터 영국을 보호하는 중대한 진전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앞서 영국 정부는 지난 칠월 국가안보회의에서 올해 말 이후 오지와 관련해 화웨이 장비 구입을 중단하고 기존에 설치된 장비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없애기로 했다. 아울러 유선 광대역 인터넷망에서도 화웨이 장비 사용을 이 년 내 중단하도록 했다.
영국은 그동안 화웨이 장비 사용을 놓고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주목을 받았다. 미국 정부는 화웨이와 중국 공산당의 유착관계를 의심하며 영국을 비롯한 동맹국의 화웨이 장비 사용을 금지할 것을 촉구해왔다. 미국은 화웨이 장비를 허용하는 국가와는 정보 공유를 중단하겠다고 경고해왔다. 반면 중국 정부는 영국이 화웨이 참여를 배제하면 중국 기업의 영국 투자가 중단될 수 있다고 밝혔다. 중국은 유럽에서도 영국과 가장 많은 교역 및 투자 협력 관계를 맺고 있다. 그러나 사실상 중국 정부가 취할 투자 제한 조치는 많지 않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 수출 전선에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다. 한편 한국은 엘지유 플러스가 화웨이 통신 장비를 버젓이 쓰고 있다는 점에서 미국의 간섭과 견제, 중국의 몽니를 둘 다 겪을 수 있어 난감한 상황에 처해 있다. 당장 화웨이를 배제하면 천문학적 금전적 손해는 물론 사드 때 이상의 중국발 수출입 규제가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염려되는 부분이 있다. 외교 전문가들은 중국이 영국은 못 건드려도 한국은 얼마든지 건드릴 수 있다고 자신하는 부분이 있어 각별한 주의와 외교적 제스처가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다. 중국 화웨이가 글로벌 시장에 이어 중국 내수 시장에서도 스마트폰 판매 부진에 빠졌다. 삼 분기 중국에서 스마트폰 판매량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진 것이다. 미국 제재 영향으로 반도체 등 핵심 부품 조달이 막히면서 중국인들의 애국주의 소비에도 성장세가 크게 꺾였다는 분석이 나온다. 삼십일 일 시장 조사 업체 캐널리스에 따르면 올 삼 분기 화웨이의 중국 내 스마트폰 출하량은 삼천사백이십만 대로 작년 같은 기간 대비 십팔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화웨이의 분기별 중국 스마트폰 출하량이 전년 동기 대비 하락한 것은 이천십사 년 이후 육 년 만에 처음이다. 화웨이는 코로나 여파로 중국 스마트폰 시장이 위축되면서 자국 시장 점유율도 떨어졌다. 삼 분기 중국 시장 스마트폰 출하량은 팔천삼백만 대로 작년 동기의 구천칠백칠십만 대보다 감소했다. 화웨이의 시장 점유율은 지난해 삼 분기 사십이 점 오 퍼센트에서 올해 삼 분기 사십일 점 이 퍼센트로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다. 화웨이는 미국 제재에 대비해 대량 재고를 비축해 당분간 버틴다는 계획이지만 새 제품을 만들기 위한 각종 새첨단 부품 조달이 막힌 상황이다. 지난해 오월부터 시작돼 계속 강화된 미국 정부의 제재로 이동통신 기지국 등 통신 장비와 스마트폰, 소비자 가전에 이르는 거의 모든 제품의 생산에 타격을 입었다. 화웨이는 지난달 이십이일 새 전략 스마트폰 메이트 사십 시리즈를 공개했지만 시스템 온칩 등 핵심 부품 공급 차질로 시장 수요만큼 제품을 대지 못하고 있다.
화웨이는 독자 설계한 기린 구천 오지 반도체 칩을 대만 티에스엠씨에 맡겨 생산할 계획이었는데 미국 제재로 수량이 크게 부족해져 실제로는 메이트 사십사 개 모델 중 기본 모델 한 기종 위주로 생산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반면 중국 스마트폰 사 위 업체인 샤오미는 화웨이 부진을 틈타 빠르게 치고 올라왔다. 샤오미의 삼 분기 스마트폰 출하량은